자, 이번에 랜덤 챌린지 또 하게 됐는데 이번에 미션도 주셨어요. 녹스는 이렇게 키 설정을 여러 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우스 이런 거 안 잡고 그냥 녹스만 깔면은 키보드로 다 할 수 있어요. 핸드폰으로 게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녹스 애플레이어라면은 키보드 자기한테 맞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좀 더 다른 분들보다 유리할 수 있다는 점. 뭐야, 1주자 한글만 사용하고 마무리? 알겠습니다. 이거 뽑고 나서 그 플레이 누르고 나서 그때부터 한글 쓰도록 할게요. 아야, 챌린지 없어. 근데 레전더리 뭐죠? 누구시죠? 잠깐만, 얘 좋나? 대박 구간 잘 먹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좀 장거리로 달리는 것도 있고. 넘어갈게요 그냥. 넘어가. 야, 1주자 좋은 거 나왔어. 티라미수 한번 뽑아보자. 티라미수. 1주자의 티라미수 그렇게 좋다는데. 갑니다. Go! Epic 둘. 아, 야, 잠깐만. 용과 그립다. 용과야 그립다. 잠깐만. 갑니다. Let's get it! 아, 에픽 하나. 버프도 있어요. 용과야. 미안하다, 용과야. 갑니다. 용과야, 미안하다, 용과야. 레어 하나 여기서 사용하자. 이렇게 된 이상 천사가 제일 끌리긴 하네요. 부활도 있어서. 천사의 이 타고남, 그 리스 보물이 또 부활까지 있으니까 엄청 좋다고, 효율이. 아, 이거 깔끔하게 먹으니까 봐봐. 4천만 점 증가하잖아, 바로. 다른 애들은 이게 절대 안 돼요. 아, 야야야, 발악점프. 아이씨. 아, 잠깐만. 몇 등이세요, 다들? 아, 27등이야. 아, 잠깐만. 아, 나 1주자 영어 썼나요, 혹시? 나 미션 있는 거 까먹겠다. 아, 영어 쓰셨어요? 아, 나 천사 나온 거에 너무 화났어. 피자 좋은데 막변 하나? 아, 무금 다 놓치. 아, 맞네. 무검이 있네. 이건 그냥 리하자. 내가 봤을 때 무금 진짜 못 먹을 것 같아. 갑니다. Let's get it! 그렇지. 에픽 2개. 갑니다. 다시 한번. Let's get it! 제발 에픽 2개. 진짜 여기 희망이야. 진짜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고. 눈앞에 피자가 아른거리냐고요? 아, 그런 말 하지 마요. 마지막 제발. 아, 주문해야겠다. 존경하는 데브시스터즈 운영진 분들 사랑합니다.
<laughs> 진짜. 아, 뭐 얘 가야지. 보물은 좋네. 아, 시작시 체력 5추가 좋네. 아, 좋다. 뭐 자력 세팅이야? 좋다. 천사 다음에 요정이야? 그 다음은 뭐 레몬이 뜰까? 우와. 아, 이거 진짜 너무 열받아요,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 달리는 게 맞냐고. 1주자, 2주자.
이 상태로 33억 넘으면 10만원.
33억이요? 도전! 도전하겠습니다. 아, 33억은 가능할 수도 있어. 아, 다음 주제부터 뭐 없나? 아, 뭐 버프 좀 떠라, 좀. 야, 비행기 저게 안 먹어지냐? 저건 좀 억까 아니냐, 근데? 아, 억까에 억까에 억까네, 이거 진짜 이번 판. 와, 25등! 아, 욕심을 좀 버려야 되나? 근데 이건 좀 욕심 좀 낼게요. 얘네 너무 안 좋아, 셋 다 그냥. 하기가 싫어요. 에픽 두개 좋고, 슈크림 좀 괜찮지 않나? 슈크림 좀 점수 잘 나오던데? 폭죽도 괜찮나? 오케이, 이번에는 한글만 꼭 써봅시다. 폭죽으로 가볼게요. 폭죽 뭐 보물 카펫 타이밍 또 잘 맞으면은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오케이, 폭죽 갑시다. 스킨까지 있다고? 오, 제발. 나 진짜 이거 커튼 오늘 처음 봐요. 뭐야 이거. 오, 너 가져. 너 제발 가져. 무작위 레어 등급 버프를 받는다고? 레어 등급 버프가 뭐가 있지? 받는 게 이득이겠지, 스케이트 그래도? 이거 받을게요. 뭐 좋냐? 오! 야, 시작시 체력 15증가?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보물 하나 뭐 그래도 좀 딴 거라도 껴주면 안 되냐? 다 부셔, 다 부셔! 그렇지. 오케이, 무곰은 영어가 아닙니다. 무곰, 맛있어요. 오케이. 말랑 과자까지 얘기할 뻔했잖아. 그리고, 아, 오케이 했어? <clears throat> 네, 오케이는 영어면서 영어가 아닙니다. 명예 한국어 같은 느낌이지, 오케이는. 안 해! 안 할 거야, 씨. 근데 왜 벌써 죽어가? 막변은 하겠네? 왜 벌써 죽어가죠? 이게 막변이야? 야, 그래도 3억 점? 잠깐만, 점수는 센데? 아, 넘어가 준다고요, 한 번? 그러면 저는 좋죠. 이 자리에서 죽는 것도 너무 좋네요. 이렇게 놀이 결과가 나왔는데 3억 3,700만 점으로. 오케이, 좋았어.
하, 제발 에픽 2개 제발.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꿈이야. 오, 제발 사랑해요. 사랑해요. 시간지기가 보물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시간지기로 가겠습니다. 버프도 있어. 잠깐만. 33억 점? 10만원? 1등? <laughs> 한 번 더 변신하고 대물약 먹나? 어? 어디까지 가냐 그럼 얘? <laughs> 변신 너무 좋아요. 달달합니다. 막변 너무 좋고 4억 점. 빰빰빰빰빰. 물약 끌어먹고. 아, 근데 여기는 좀 그러네. 여기는 <laughs> 좀 그러네. 체력 15 추가 미쳐. 아, 맞네. 체력 15 추가로 지금 이게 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여기까지 5억 점까지만 하자. 아, 5억 점 나이스다 진짜. 여기서 나 5억 점 처음 뽑아봐. 진짜. 오! 아, 드디어 나 커튼 진짜 몇 번 보냐. 뭐야. 이거 일단 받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받아야 돼. 버프 안 걸리는 것도 막. 오! 오? 얘로 가자. 뭐 보물이 아예 안 좋거나 막 그런 거 아니야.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so so 느낌이긴 해. 근데 시작시 체력 5추가 우정 체력. 아, 나 여러분 나 우정 체력이 생겼는데? 아, 한 번 더 변신 안 되겠지? 아, 이게 약간 소물약이나 이런 거 있었으면 한 번 더 변신했을 텐데. 아, 너무 아까운데? 한 번 더 변신 못하는 거는? 아, 아깝다. 한 번 더 변신하면 진짜 점수 역대급인데. 그래도 거의 3억 점 가까이는 나오네. 잠깐만. 아, 1억 점 차인데? 아씨. 아, 이러면 안 돼. 잠깐만. 근데 내가 1등을 노릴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33억 점만 노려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뭐 버프는 없고. 잠깐만, 잠깐만. 티라미수 대물약 2개요? 그러면은 대물약 하나에 소물약 2개 주잖아. 내가 알기론 그런데? 막 무조건 할 텐데 그러면? 얘보다 더 좋은 거 나올 확률이 없을 거야. 얘보다 더 좋은 게 나와도 막 리치가 떠도 보물이 안 좋으면은 점수가 더 안 좋을 것 같거든? 얘로 가겠습니다. 티라미수야, 너 진짜 나빴다. 1주자로 뜨면 안 됐냐? 어? 내가 굳이 천사를 골랐어야 됐냐? 1주자 티라미수 걸리면은 진짜 그냥 게임이 끝난 건데? 생각해보니까? 어? 1주자로 얘가 진짜 사기래요, 여러분들. 막변 진짜 딱 된다. 와, 나 진짜 쫄았어. 오, 근데 점수가 진짜 좋다. 오, 잠깐만. 2등 제쳤어. 어?
잠깐 몇 점 차이야? 4,400만 점이 차이가 나네.
듀큐님 슈퍼채팅 2,000원 빵댕빵. 먹튀.
먹튀는? 34억? 에헤이.
듀큐님 슈퍼채팅 12만원 빵댕빵. 할 뻔.
아무튼 오늘 랜덤 챌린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